반갑습니다. 헬기입니다. 오늘은 등산화 끈매는 방법과 함께 저번 시간에 올렸던 여름철 스패츠 활용법에 대해서 시정할 부분도 하나가 있고 보충 설명도 조금 있겠습니다. 비가 올 때 이런 식으로 스패츠를 착용을 하게 되면 빗물이 신발 속으로 타고 들어가는 것을 예방을 할 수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스패츠를 고정하는 버클을 보게 되면 신발 안쪽으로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보여주기 위해서 편의상 찍다 보니까 안쪽으로 부착이 되었는데요. 이렇게 되면 걸어갈 때 버클끼리 간섭이 생기고 어, 잘못하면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제가 댓글로만 남겨놨는데 댓글을 안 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다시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스패츠는 좌우 구분 없지만 혹시 모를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서 지금처럼 스패츠 체결 부위를 바깥쪽으로 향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스패츠를 차고 있으면 뱀한테 물리는 사고를 어느 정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뱀물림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스패츠가 긴 것이 필요하지 않느냐 이런 의견이 계신데요. 제 생각엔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이런 중등사만으로도 어느 정도 많이 예방이 된다고 봐요. 뱀물림 사고를 보게 되면 대부분 복숭아뼈 주위에 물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그 뱀들도 운동을 많이 해서 점프력이 좋다면 위쪽을 물 수도 있겠죠. 그래서 다른 의견들도 있고 해서 말이 나온 김에 제가 스패츠 긴 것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길이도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스패츠 긴 것을 착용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이렇게 긴 것을 착용하게 되면 물론 뭐 빗물이라든지 뱀물림 사고도 좀 더 예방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문제는 더위입니다. 여름철에 스패츠를 긴 것을 착용하게 되면 안쪽에 아무래도 땀이 더 많이 찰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름철엔 짧은 스패츠를 가지고 다닙니다. 스패츠 길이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한 뼘 가까이 차이가 나네요. 스패츠는 이렇게 용도와 계절에 맞게끔 짧은 것과 긴 것 두 가지를 가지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부터 등산화 끈 매듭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운동화 매듭으로 마무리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매듭으로 다니면 접근이 잘 풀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서 반대발로 접근을 밟으면서 큰 사고가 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줄 등산화 매듭법은 많이 알려진 겁니다. 저는 그 매듭법을 제 나름대로 응용을 해서 자, 올라갈 때 그리고 내려갈 때 매듭법을 조금 다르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해보겠습니다. 산을 올라갈 때는 발목의 유연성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발목 주위를 너무 꽉 조여매서는 안 됩니다. 이런 중등산화 같은 경우에는 적당히 조여줘도 발목을 충분히 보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끈 매듭을 우리가 맬 때 일반적인 운동화 끈 같은 경우에는 지금처럼 이런 식으로 많이 매죠. 등산화 끈도 이렇게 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겠습니다.
고리에 거는 방향을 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고리를 걸어 주시면 돼요. 등산화 끈이 고리를 한 바퀴 돌아서 밑에 끈을 누르면서 반대쪽으로 넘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고리에 결착을 하고 매듭을 짓게 되면 아마 장시간 산행을 하더라도 유격이 덜 생기면서 처음에 그 느낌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마무리 매듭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마지막에 나비 매듭으로 마무리를 많이 하는데, 일반적으로 나비 매듭 하기 전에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한번 돌려서 나비 매듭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두 번을 돌립니다. 한 번, 두 번을 돌린 다음 나비 매듭으로 들어갑니다. 앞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한 바퀴, 두 바퀴. 다음에는 운동화 끈을 매듯이 나비 매듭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일단 이렇게 나비 매듭을 한 다음에는 저 길게 늘어진 끈을 잘 처리를 해야 됩니다. 앞쪽에 끈들을 일단 잡아당긴 다음 최대한 짧게 만들어서 꽉 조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양쪽의 끈을 다시 두 번 감습니다. 앞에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나비 매듭으로 마무리 해준 다음 앞쪽 끈을 최대한 짧게 만들어 주시고, 여기서 두 번 감아야 됩니다. 두 번 감아서 잡아당겨 주세요. 네, 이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남아있는 끈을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이 끈을 등산화 끈 밑으로 집어넣어서 마무리를 해도 되고 다음 방식으로 해도 됩니다. 보시게 되면 저 끈을 다시 두 바퀴 돌립니다. 한 바퀴, 두 바퀴 돌려서 끈을 거는 고리에다가 걸어 주시면 됩니다. 위쪽에 걸어도 되고 아래쪽에 걸어도 상관없습니다. 지금 고리에 걸고 있는데 등산화 끈이 너무 길어서 조금 긴 감이 있습니다. 이럴 때는 한 번 더 감아서 걸어 주시면 됩니다. 꽉 조여서 한 번 더 감아서 한쪽 고리에 걸고 타이트하게 잡아당겨서 반대쪽 고리에 걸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하게 되면 지저분하게 나와 있는 매듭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절대로 풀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신발 벗을 때 너무 안 풀어질까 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까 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처럼 고리 쪽만 제거해 주게 되면 한 손으로도 금방 풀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손으로 풀지 않는 이상은 풀어지지 않습니다. 끈을 다 풀고 나면 이제 하산할 때는 어떻게 매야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내리막을 내려갈 때 등산화 매듭을 잘 못하게 되면 발목이 삘 위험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하산을 할 때는 체중이 앞으로 쏠리면서 저 신발 속에 있는 발은 앞쪽으로 계속 밀리게 됩니다. 그래서 장거리 산행 시에 이 매듭이 잘못되게 되면 발이 앞쪽으로 계속 밀리면서 발톱과 등산화가 계속 맞닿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발톱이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산시 매듭법 저만의 방식을 한번 보겠습니다. 발톱과 등산화가 간섭이 되지 않도록 툭툭 쳐서 발을 최대한 뒤쪽으로 보냅니다. 하산할 때는 발목을 좀 더 고정을 시켜줘야 되는데요. 여기서 매듭으로 바로 들어갑니다. 한 바퀴, 두 바퀴를 돌린 다음 적절하게 발목을 조여주고 바로 여기서 접근을 반대 방향으로 넘겨 고리에 걸어줍니다. 헷갈리지 않게 앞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발목 부위에서 이렇게 한 바퀴, 두 바퀴 돌려서 고정을 합니다. 그리고 접근을 반대 방향으로 넘겨서 고리에 걸어주면 되겠습니다. 역방향으로 훅에 걸어주고 다시 역방향. 여기서부터는 앞쪽과 동일하기 때문에 더 이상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이 방법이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저는 애용을 하고 있습니다. 좀 더 좋은 방법을 알고 있는 고수님들이 계시다면 저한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서 여러 사람들과 공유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올리고 있는 운동 피티 영상 보시면서 근력과 근육 키우시면서 건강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